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솔고바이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말 선명한 N자 슈팅 나와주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OBV 차트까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고요. 지금 요 삼박자가 비슷한 모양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이게 우리 주주님께 정말 건강한 차트입니다. 당장 요 상승 모멘텀의 원인부터 우리 주주님들 주말 동안에 다음 주 매매 전략 미리 대비하실 수 있도록 솔고바이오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우실 때 도움될 만한 정보들 총정리 브리핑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무슨 이슈로 무슨 재료로 상승 모멘텀 이렇게 가파르게 가져가고 있는 건지, 과연 올 상반기 지폐주 시나리오를 좀 긍정적으로 바라봐도 되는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고민사항들, 궁금한 점들 말끔하게 한번 해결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1월에 이어서 2월도 여러분께 추천 종목 챙겨드려야죠. 특히나 올해 첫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이 여러분께 제법 짭짤한 수익을 가져왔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좀 자신감이 생겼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기약 없는 투자는 그만하시고 미리 잡을수록 수익이 커지는 2024년도 상반기 노다지 수익주 꼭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황금 매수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제가 시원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끝까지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종목이라 함은 제가 한번 스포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알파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매력적이죠? 게다가 지금 자사 자체적인 사업 이슈와 함께 무증까지 지금 증권가에서 드릉드릉 대기 중이에요. 왜? 지금 이 종목은 유보율이 12,000%가 넘거든요. 이 유보율 12,000%가 여러분께 얼마나 높은지 와닿지 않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한 기업이 유보율이 한 900에서 1000% 정도만 돼도요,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돌아. 얘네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라는 말이 나와요. 그런데 유보율이 12,000%? 여러분, 얘네가 얼마나 많은 잉여 자금을 가지고 있는지 상상이 가시나요? 제2의 소룩스급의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 과연 어떻게 터져줄지 여러분 미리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게다가 이 종목은 사업 자체적으로 투자 매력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큰손 세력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 매집을 한 믿을 만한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 재료가 없는 종목, 미래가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투를 할 리가 없잖아. 우리 주주님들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단타 절대 아니에요. 그냥 하루 이틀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저점 매집만 여러분이 똑바로 잘하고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제대로 확인해 간다면 물릴 일 없이 중장기적으로 여유 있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안전 수익주라는 거예요. 그 유명한 안전 수익주. 여러분 이거 잡기가 참 힘들잖아. 왜? 꼭 내가 사면 주가가 다 떨어져. 올라가는 거 보고 냅다 깔아. 아, 나도 한번 탑승해볼까 추격 매수하면 훅 떨어지고 뒤늦게 물리고 손해만 본단 말이야. 도대체 올라가는 종목들을 미리 어떻게 알고 수익을 보는 건지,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도대체가 어떻게 올라갈 종목을 알고 미리 매집했다가 이렇게 상승 모멘텀 돈으로 가져가는 건지, 물론 운 좋게 따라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진짜 큰 돈 버는 사람들은 이렇게 다 계획이 있고요. 투자 포트폴리오가 있기 마련입니다. 그거 제가 한번 여러분께 챙겨드릴게요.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 아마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은 우리 주주님들 차트 보시면 차트가 굉장히 단조롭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거래량에 비해서. 거래량이 이렇게 터져주는데 차트가 생각보다 등락이 막 크지가 않잖아. 게다가 거래량이 터져줬을 때 바짝 올랐다 금방 무너지고 뭔가 좀 실망스럽단 말이에요. 다 작전입니다. 여러분, 세력은 진또배기 한 방을 위해서 일부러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주가는 누르고 숨죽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장투 세력들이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그 불꽃놀이 상승 모멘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늦기 전에 챙겨 가시고요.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개미님들께 최고의 로또잖아. 자, 노터스 같은 경우 저점 3,000원대 대비해서 44,000원대까지 무려 주가가 14배가 뛰었어요. 게다가 최근에 우리 무상증자 1대 14 최고의 비율로 어마어마한 화제를 이끌었던 우리의 소룩스 같은 경우도 저점 900원대 대비해서 8,800원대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상승 모멘텀 가져갔어요. 여러분, 뭐 무상증자로 뭐 10배 수익, 15배 수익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매집 타이밍만 똑바로 잡는다면 10배 수익? 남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의 이야기가 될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제 1월에도 이제 추천 종목 드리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랑으로 이렇게 카톡 주셨습니다. 특히나 제가 참 기억에 남는 게 이제 한 번도 주식에서 이제 수익을 본 적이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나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뭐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정말 기분 좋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아낌없이 저한테 수익 자랑해주세요. 그럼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많이 봤다고 돈 자랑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추천 종목과 함께 우리 주주님들 매매 타점과 함께 시나리오까지 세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거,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안 사도 돼요. 제가 만약에 보내드렸는데 아, 뭐 시나리오 봤더니까 나는 별로 좀 마음에 안 드는데 하면 안 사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께 절대 강요하고 이런 거 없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마음 편하게 종목명이라도 한번 받아가시고 매집 고민해 보셔도 괜찮아요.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마음 편하게 돈 받아가시면 됩니다. 010-5776-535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깔끔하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돈방석 앉을 수 있는 기회 한번 쟁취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솔고바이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아침에 아마 모든 분들이 헤드라인 대부분 확인하셨을 거예요. 현재 솔고바이오가 사우디 계약 체결했다는 소식에 어마어마한 투자 매력도를 가져가고 있는데, 정확히 말하면 솔고바이오가 사우디와의 계약을 체결한 건 아니고요. 솔고바이오 메디칼의 자회사인 RM생명과학이 이 메드랩에서 사우디아라비아 의료기기 공급업체인 라이징 퓨처 컴퍼니와 함께 무려 3년 동안 160만 달러 규모의 액상세포 검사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솔고바이오의 자회사와 공급 계약을 체결한 그 사우디 회사는요, 사우디아라비아 수도 리야드에 본사를 두고 있어요. 현지 전역에 다양한 의료장비, 용품을 주요 의료기관과 정부, 민간에 공급하고 있는 견고한 비즈니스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기업이니만큼 한번 사우디의 시장 독점주를 잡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향후에 이제 솔고 USA 미국 법인과 협력을 해서 미국 시장에도 진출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이번 사우디 계약은 시작일 뿐 앞으로의 글로벌 전시회에서 지속적으로 제품을 선보이고 해외 시장 공략에 좀 박차를 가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바이오 테마주라는 게요, 진짜 눈에 보이는 실적, 예상 가능한 실적을 가져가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바이오 테마는요, 찍어내는 약물의 가격 곱하기 파는 물량만큼 돈을 그대로 벌어요. 떨어지는 마진 거의 없이 정말 눈에 보이는 수익이 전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지금 육안에 봤을 때 시장 규모가 커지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투자 매력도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똑같은 약물이라도 우리나라에서 비싸게 파는 것보다는 적정 가격으로 해외 시장을 넓혀가는 게 회사에 떨어지는 돈이 훨씬 많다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런 입장에서 바이오 테마 지금 살짝 주춤하고 있는 상황에서 솔고바이오는 자신만의 무기를 잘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바이오 테마의 투자 매력도 섹터가 조금 무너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 자체에 대한 투자 매력도는 오히려 올라가고 있다. 지금 현재 이런 가파른 선명한 N자 슈팅이 나오게 된 이유는 분명히 있고요. 여러분, 세력은 아직도 배고픕니다. 제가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깔끔하게 짚어드리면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요 거래량 앞으로 어떤 차트로 소화가 될지 여러분이 딱, 야, 나 이때 진짜 잘 팔았다 소리가 절로 나오는 매도 타점 잡으려면 여러분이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바라봐야 하는지 제가 답안지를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요거 여러분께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겠지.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정보만 드리고 있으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시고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5776-5359 여기로 쏠고 앞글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겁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남들 다 고수익 익절하고 나갈 때 혼자만 손해보고 물리고, 아, 여기서 사지 말걸, 여기서 팔지 말걸 맨날 후회하는 주식만 하시잖아. 여러분, 돈 버리려고 주식하는 거예요? 우리 돈 벌라고 주식하는 거잖아요. 여러분이 쉽게 보다 마음 편하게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뭘 알아야 하는지, 결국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는 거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쏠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